목이 컬컬 환절기, 미세먼지, 목 비상사태. 이젠 백 퍼센트 국내산 약도라지로 건강 업하세요. 입안 목까지 시원하게. 백 퍼센트 국내산 삼 년근 약도라지, 백 퍼센트 국내산 백가지. 듬뿍듬뿍 가득가득 진하게. 극동제약 포천 깊은 산골 약도라지 배즙.
애기 도라지? 절대 아닙니다. 보세요. 우와, 어마어마한 삼 년근 약도라지 통째로 이 한 포에 진하게 제대로 넣었습니다.
백 퍼센트 국내산 압도적 사이즈. 일 년도 이 년도 아닌 삼 년근 약도라지. 사포닌이 풍부한 약도라지 통째로 백 퍼센트 국내산 배를 듬뿍. 약도라지 쓴맛을 중화하고 시원함과 단맛을 up! 남녀노소 누구나 먹기 편하게. 먹는 순간 목 깊은 곳까지 상쾌하게 뻥!
삼 년근 약도라지 쓰지 않고 먹기 너무 편해요.
목이 컬컬 칼칼한 목엔 도라지 배즙이 제격! 먼지 황사 심한 계절 이겨내려면 도라지 배즙!
먼지 많은 곳에서 일하기 때문에 도라지 배즙 한 포씩 갖고 다니면서 꼭 마셔요.
잠깐! 환절기 특별 이벤트! 체험 한 박스 일단 다 드시고 불만족 시 나머지 전부 반품 환불 오케이! 새벽바람 마시고 힘든 어르신도 도라지 배즙이 필수!
나이 드니까 아 찬바람 조금만 마셔도 괴로운데 아 이 약도라지 덕에 이젠 안심이야.
도라지 배즙 집에서 힘들게 다리고 짜고 이젠 단 한 포 편하게 보세요. 확연히 다른 묽지 않은 진한 한 포.
도라지랑 배랑 집에서 달인 것처럼 진하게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
백 퍼센트 국내산 삼 년근 약도라지, 백 퍼센트 국내산 배를 듬뿍. 극동제약 포천 깊은 산골 약도라지 배즙 무려 무려 여섯 박스에 체험분 한 박스를 더, 총 일곱 박스를 기적 폭탄가 삼만 구천팔백 원에 환절기 특별 이벤트 체험 한 박스 일단 다 드시고 불만족 시 나머지 전부 반품 환불 오케이!
가격이 너무 저렴해서 국내산 맞는지 궁금하시다고요? 자, 보세요. 백 퍼센트 국내산 삼 년근 약도라지, 백 퍼센트 국내산 배, 확실합니다. 그 비싼 약도라지 삼 년근의 배를 넣고 색소 없이 건강하게 빨리 드셔보세요.
백 퍼센트 국내산 삼 년근 약도라지, 백 퍼센트 국내산 배를 듬뿍. 극동제약 포천 깊은 산골 약도라지 배즙 무려 무려 여섯 박스에 체험분 한 박스를 더, 총 일곱 박스를 기적 폭탄가 삼만 구천팔백 원에 환절기 특별 이벤트. 체험 한 박스 일단 다 드시고 불만족 시 나머지 전부 반품 환불 오케이. HACCP 아이에스오 구천일 미국 에프디에이 제조시설 등록. 극동제약 이름 걸고 품질 보장. 무려 무려 여섯 박스에 체험분 한 박스를 더, 총 일곱 박스를 기적 폭탄가 삼만 구천팔백 원에 일단 체험 한 박스 빨리 드셔보세요.